새벽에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월요일 새벽 첫 시작을 하나님과 함께 시작할 수 있도록 이 예배당에 우리를 불러주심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의 기준은 세상의 기준과 다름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하나님, 계속하여 창세기의 말씀을 우리가 보고 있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심이 그리고 가정을 세우심이 무엇인지 우리가 깨달아 알게 하시고 더불어 함께 사는 그것이 하나님의 목적일진데 세상은 그것과 다른 목적을 내세움을 기억합니다. 혼자 살고 혼자 사는 것이 유익함을 강조하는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 함께 살며 서로를 세우며 사랑하는 그 참된 가족의 목적을 우리가 깨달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목적에 부합한 성경적인 가정을 세우는 사랑하는 모든 대양교회 성도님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받사오니 듣는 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을 따라 사는 복된 모든 성도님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찾으셨으면 함께 합독하고 마지막 이십오 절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세우신 결혼의 목적, 하나님께서 세우신 결혼의 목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이 세우신 결혼의 목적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결혼 제도를 세우셨을까요? 첫 번째로 사람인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결혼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첫사람 아담을 위한 배필을 만드신 이유가 십팔 절에 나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창세기 일 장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보시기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신 그 창세기가 오늘 처음으로 좋지 아니하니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아담이 각종 짐승들의 이름을 부르고 혼자서 사명을 감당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위하여 혼자가 아닌 함께 돕는 배필을 만드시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사람은 혼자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함께 해야 합니다. 그럴 때 행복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결혼의 원리입니다. 그렇지만 이 시대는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특별히 이 시대는 결혼하지 말라고 합니다. 함께보다는 혼자가 즐거워 보입니다. 그래서 요즘 유명한 티비 프로그램 중에 나 혼자 산다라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지 않습니까? 싱글인 연예인들이 나와서 혼자 사는 그 즐거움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역설적이게도 아무리 즐겁고 재밌어도 결국 그 가운데 혼자 있는 것이 쓸쓸해 보이고 아쉬워, 아쉬워 보이는 부분이 결국은 군데군데마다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이 바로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기준은 결국 우리의 공허함을 채우지 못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공허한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우리를 행복해, 행복하게 살게 하시려는 그 하나님의 기준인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나아가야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가장 중요한 제도인 결혼을 더욱 귀히 여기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아까 말한 것처럼 혼자 사는 존재가 결코 아닙니다. 삶이라는 단어를 생각해 볼 때 모음이 나를 길게 내려뜨리면 사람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의 삶은 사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결혼으로 만나는 배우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돕는 배필입니다. 그 배필들을 서로가 귀하게 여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집에 가셔서 배우자에게 한 가지 진심을 담아 칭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너무 어렵습니까? 혹시 생각이 나지 않으신다면 날이 추우니 따뜻한 물로 발이라도 한번 씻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속으로 오늘 들은 말씀을 외우십시오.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하나님께서 내게 귀한 배우자를 주셨구나, 감사합니다 하는 그 마음으로 배우자를 서로 섬겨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결혼 제도를 만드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바로 한 몸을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이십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깊이 재우십니다. 최초의 수면 마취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담이 잠들자 갈비뼈를 꺼내시고 다시 살로 봉합하십니다. 사실 원문에, 원문에는 갈비뼈가 아닌 옆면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옆면에서 취한다면 갈비뼈가 되겠죠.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수많은 뼈 중에서 갈비뼈를 취하셨을까요? 여기에 대해서 영국의 유명한 신학자인 매튜 헨리가 재밌는 해석을 했습니다. 바로 남자의 머리에서 취하지 않은 이유는 여자가 머리가 되어 남자를 억누르지 못하게 함입니다. 반대로 남자의 발꿈치에서 취하지 않은 이유는 거꾸로 여자가 남자의 발에 짓밟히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가슴 쪽에 가까운 이 갈비뼈를 취함으로 남자에게 보호받고 사랑받게 하기 위한 목적으로 갈비뼈로 취하, 취했다고 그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귀한 배필을 받은 아담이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 이 살은 연약함을 그리고 뼈는 강인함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생각해서 본문에 대입해 본다면 당신은 내 강함 중에 강함이요 내 약함 중에 약함이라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내가 강할 때나 약할 때나 나와 함께하는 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결혼 서약할 때 무엇이라고 합니까? 사는 날 동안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부유할 때나 가난할 때나 항상 서로를 사랑하고 헌신하는 남편 아내가 된다고 우리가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고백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혹여나 내가 기분이 나쁘고 내 마음의 상태가 별로면 나의 배우자에게 감정대로 행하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 강할 때나 약할 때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한 몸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오늘 그 한 몸 되게 하신 은혜를 기억하며 서로를 또한 섬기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결혼 제도를 만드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바로 부모를 떠나 한 몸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십사 절을 보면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부모를 떠나고 아내와 합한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이제 부모와 연합하여 살던 자녀가 새로운 배우자와 한 가정을 이루는 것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관계가 부모님과의 관계가 아니라 먼저 부부 관계가 우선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비단 부모뿐만 아닙니다. 자녀보다 더 중요한 것이 부부 관계입니다. 가족 관계에서 부부가 건강해야 자녀도 건강합니다. 그럴 때 자녀들도 건강한 안정감을 느낍니다. 어, 또한 자녀를 결혼시키신 부모님들도 자녀가 결혼한 순간부터는 그들만의 가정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적절한 거리를 두셔야 합니다. 조금 서운하게 들릴 수 있지만 오늘 말씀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떠난다는 것, 그것은 그 가정의 부부가 스스로의 주도권을 쥐고 말씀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간섭하지 않고 기도하며 바라봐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자녀들도 더 이상 자녀가 아니라 한 사람의 건강한 부부로서 준비하고 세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결혼한 자녀들에게 주도권을 주고 계십니까? 스스로 건강한 부부가 될 수 있도록 지켜봐 주고 계십니까? 진정한 사랑은 자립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조금 서툴게 보이고 마음에 다 차지 않더라도 건강한 부부로 설 수 있도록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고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 가정을 예비하고 있는 자녀가 계시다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돕는 배필을 만나 건강하게 가정을 세워갈 수 있도록 말입니다. 그러한 준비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순적하게 만나게 하시며 가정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세상의 기준은 나홀로 사는 유익함을 얘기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한 몸 되어 서로를 섬기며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오늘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을 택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기도하실 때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한번 같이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주신 배우자를 예비하며 또한 귀하게 여길 수 있도록, 또한 귀한 믿음의 배우자를 허락해 주셔서 그 가정이 든든한 믿음 가운데 설 수 있도록 함께 기도의 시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주기도문 하심으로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